고린도전서 2장 우리 그 말씀 10절부터 3장 9절까지지만은 우리 3장 우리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7절 말씀부터 우리 9절까지 고린도전서 3장 7절부터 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시니라. 심는 이와 물 주는 이는 한 가지이나 각각 자기의 일한 대로 자기의 상을 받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요 너희는 하나님의 밭이요 하나님의 집이니라. 아멘. 우리 고린도전서 2장 10절 말씀 우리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 속에 성령이 계심으로 이제 참 우리 하나님의 모든 것을 알게 하시는 그 은혜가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깊은 곳은 결국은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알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것을 당연히 뭡니까? 알게 하시는 겁니다. 오늘 영적 어린아이는 영적인 것을 알지 못하는데 우리는 정말 장성한 자가 되어서 영적인 것을 알 뿐 아니라 누리고 그 영적인 비밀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237을 살릴 수 있는 이 축복이 있어야겠습니다. 계속 우리가 인도받는 귀한 축복 가운데 있습니다. 올 한 해는 제1, 2, 3 RUTC 바로 응답의 25입니다. 여러분 25시에 이 축복이 무엇이냐, 성령 역사의 본격적인 이 응답입니다. 마가다락방의 본격적인 응답이죠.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해야 될 부분은 마음과 생각을 딱 주님께 집중해서 393 기도를 이제 본격화시키는 거죠. 개인적으로 또 함께 또 팀이 되어서 응답을 좀 받아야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우리 현장에 망대들이 막 세워져야 돼요. 우리 개인 개인 자신이 망대가 되어야 되고 완전 무너지지 않을 뿐더러 견고한 망대가 되어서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답을 얻을 수 있도록 이 하나님의 망대가 우리에게 딱 세워지고, 또 우리는 구체적으로 이제 전도의 망대를 세우는 망대 팀들을 구성도 하기도 하고, 팀 구성의 이 축복들 올 한 해 교회 안에 있는 제자들을 통하여서 우리 교사 선교국 안에 있는 제자들을 통하여서 우리 함께 팀을 구성해서 좀 움직입니다. 또 지역별로 또 전문팀별로 오늘 발표해 줬듯이 이제 묵상팀 이런 팀들 통해서 응답받는 귀한 시간들 좀 가져야겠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237 교육 현장에 조금 구체적으로 좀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까지 중남미 40일 훈련, 사역자 40일 훈련 65명 이렇게 함께 다 이제 함께 하면서 훈련을 끝냈어요. 우리 여러 가지 이제 뭐 프로그램보다도 메시지에 집중해서 응답을 받도록 하고, 필요하다면 진짜 393의 기도 계속 하도록 하면서 이제 응답을 이렇게 받았습니다. 가서 이번에 좀 많은 응답들이 좀 일어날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부터 계속 이제 출국하고 있습니다. 내일까지 출국하고 있는데, 정말 무너지지 않는 이런 망대들이 세워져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서는 이런 망대들을 앞으로 100군데 좀 세워야겠다. 그렇죠. 그럼 저는 이제 늘 파나마 이렇게 해서 많이 중심에서 중남미 응답을 받았는데, 앞으로 이제 그런 시스템들이 돌아가니까요. 이건 계속 지속하고, 앞으로 다른 많은 우리나라들뿐 아니라 또 다른 현장들, 이렇게 복음에 아주 중요한 망대들을 좀 세워나갈 수 있도록 좀 응답받기를 그래 소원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남미 안에서도 아직도 문이 열리지 않았고 또 문이 열려도 실제로 전도 운동이 좀 약한 나라들이 있습니다. 그런 나라들 계속 이제 좀 전도 망대를 좀 세울 수 있는 이런 귀한 시간들을 놓고 응답을 받습니다. 그럼 이런 것들은 우리가 혼자 할 수가 없겠죠. 바로 팀을 구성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또 유목사님 통해서도 우리 교사 선교국에 팀 구성을 통하여서 교회 안에 많은 제자들을 세우고 또 Remnant 키우고 교회 밖에 많은 우리 사역들을 감당해 나가야 되는데, 우리 팀 구성의 이 응답들 함께 응답받아야겠습니다. 만약에 바울팀 같은 한 팀이 나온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참 중요한 이런 응답이죠. 여기 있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은 아마 마가다락방에 아주 중요한 응답과 이런 체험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이미 뭐 그 응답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계속 그렇게 응답받을 겁니다. 근데 구체적으로 좀 팀을 구성해서 인도받는 부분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이제 우리 묵상팀이나 이런 팀만 해도 굉장히 크지만은요, 조금 더 우리 교사 선교회는 이런 묵상팀들을 구성하는 그런 팀들이 있어야 되죠. 예를 들어서 어떤 지역에 그 지역에 각 학교마다 좀 문을 열고 각 교육청마다 좀 팀을 구성해서 전도운동하는 팀 구성해주는 이런 팀 구성해주는 전도망대, 이런 망대들이 필요하고, 필요하다면 거기에 이제 팀 구성이 되어 있고 팀 사역자가 나와야겠죠. 네, 그래서 누군가 하나가 좀 깃발되겠죠. 우리 교사 선교국의 우리 회장님들이 그런 역할을 잘 하고 계시는데, 앞으로 각 지역마다도 그런 귀중한 리더 사역자, 팀 사역자가 나와서 좀 응답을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팀의 주인은 누구라고요? 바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입니다. 오늘 그리스도가 주인이 되면 했습니다. 바울 팀의 주인은 바로 주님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인도하시도록 바울은 항상 갈 때마다 기도하고 또 팀 구성뿐 아니라 움직이면서 문이 막혔을 때 기도하고 또 새로운 현장 만났을 때 기도하고 항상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부분, 주님이 주인 되시는 그 부분에 아주 중요한 이런 응답을 받는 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팀이 각 지역마다 한 팀만 나오면은, 그렇죠? 각 우리 현장에, 그 우리 237 나라 교육 현장에 한 팀만, 곳곳에 각 나라마다 237 나라 각 나라마다 한 팀만 나오면은 참 많은 응답을 이렇게 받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면서 올 한 해는 팀 사역의 실적인 회복과 또 실적인 우리 그 교사 선교국이 237 나라 망대를 세울 수 있는 이런 응답을 좀 받아야겠습니다. 또 우리 237 이 시대에 앞으로 강사들을 훈련시키고 전도자를 훈련시키는데 아마 어떤 기간을 두고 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이번에는요. 아마 응답받을 때까지 훈련시킨다고 하는데 그 첫 번째 대상이 교사 선교국이다. 뭐 지난 대구에서 말씀하신 걸로 이렇게 기억되는데 아무튼 우리 함께 정말 우리 결단하면서 준비하고 좀 실적인 우리 교사들이 렘넌트 사역과 237 나라 사역하는 일에 좀 응답을 좀 이렇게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우리 인생의 여정을 바로 전도자의 여정, 실대 여정의 이 아주 중요한 응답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현장들 237 살리는 여정을 갈 수 있는 이런 축복이 있어야겠습니다. 그 여정 속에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되면 실패는 있을 수 없습니다. 결국 바울팀은 주님이 주인 되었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와 역사가 분명했기 때문에 그 바로 바울팀은 로마까지 응답을 받는 이 축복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성경이 기록되었으니까 참 그런데요. 바울은 예를 들어서 처음에 시작한 뭐 어떤 빌립보다, 그리고 빌립보 앞에서 문이 막혔다. 너무 뭐 뒤에 막연할 거 아닙니까? 그러나 바울은 분명히 성령이 인도하실 줄 알고 예비된 축복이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실망하지 않고 기도했죠. 그래서 팀 구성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은 빌립보부터 계속 문을 열어서 우리가 저희가 그들이 계속 응답이 일어나면서 이제 빌립보와 데살로니가와 고린도와 이 에베소와 이런 계속적으로 곳곳에 망대들이 세워지는, 교회가 세워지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일어나는 이런 축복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사 선교국의 팀 구성하여서 쭉 움직일 때 절대로 실패가 없고 열매는 틀림없이 나오게 됐습니다. 이번 묵상팀 지속할 때 분명히 열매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불신자 가운데 많은 제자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인도받으면 좋겠죠. 오늘 우리는 말씀으로 결단을 내려야 하고 기도의 영권을 소유해야 한다. 그렇죠. 오늘 성경에서 먼저 나는 누구인가를 찾아내야 한다. 나는 누구인가? 다시 얘기하면은 나는 비그리스도인이냐? 큰 두 번째로 구원받았으나 육의 사람이냐? 세 번째, 바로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서 성령의 역사하는 성령의 사람이냐? 요 세 부분 속에 나는 누구인가? 그렇죠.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비그리스도인은 없겠죠. 비그리스도인이라면은 당연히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알고 영접하겠죠. 그렇습니다. 비그리스도는 절대로 성령의 일을 받을 수가 없고 또 하나님의 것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포럼 해보면 알잖아요. 그러나 우리 모든 여기 교사 선교국의 스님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구원받아서 정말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구원받아서 성령의 인도와 성령의 역사 속에 뭔가 자꾸 깨달아지는 이런 축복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들이 이제 육의 복에 초점만 가지고서 옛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이제는 사단의 인도받고 옛 것에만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받는 이런 축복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에게 또 비그리스도인의 세 가지 특징을 알면 좀 더 쉽게 알 수 있겠죠. 죄와 허물, 허물과 죄로 죽어 있는 상태. 절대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고백 못하는 그 상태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상태. 그 다음에 세상 풍속, 세상의 문화와 풍속을 쫓으면서 미신을 따라가고, 뭐 점치고 굳히고 이게 주가 되는 스님은 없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 다음에 뭡니까? 바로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바로 이 땅에서 아직도 마귀의 지배받고 영원한 마귀의 이 가는 지옥 배경에 고통당하는 그런 모습이 이 비그리스도인의 영적인 상태 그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상태는 뭐 전부 뭐 허망한 것을 둘 수밖에 없고요. 결국은 그 마음속에 제약을 품고 살 수밖에 없고 하나님과 관계는 뭐 아예 원수의 관계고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된 관계로서 하나님의 일에 함께하지 못하죠. 그래서 아무리 착하든지 간에 우리 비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것을 알 수가 없고 하나님의 일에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여기 있는 우리 스님들은 정말 생을 걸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또 하나님의 이 귀중한 복음운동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감사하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두 번째, 구원받았으나 육의 사람. 우리 이제 팀 중에 바로 이런 부분이 참 그렇죠.
함께 팀이 됐는데 뭔가 이 육의 사람이 되어서 좀 약하다면은 우리는 그 부분에 좀 우리 함께 팀의 어떤 수련회, 팀에 실제로 이렇게 언약 잡고 기도하는 그런 시간들, 함께 말씀 딱 집중하고 기도 집중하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야 됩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지만은 영적인 것을 알 듯 말 듯 모르면서 결국 각인뿌리 체질은 나물질 성공으로 딱 되어 있고, 결국은 그 부분에 문제가 왔을 때 결국은 나중에 영적인 것보다도 육신적인 것을 택하는 영적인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여러 가지 이 복음 운동에 귀한 말씀을 이야기를 하더라도 우리가 잘 알아듣지 못하고 소화가 안 되고, 그래서 지금 혹시 메시지나 이런 것이 소화가 안 되는 부분들, 그리고 우리가 이 전도 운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이 말씀들이 잘 소화가 안 되는 사람은 조금 어린아이, 육에 속한 사람, 바로 육의 사람이죠. 구원받았으나 이 육의 사람이죠. 그래서 육에 속한 사람, 누구의 디모데처럼 굉장히 똑똑하고 말씀도 잘 아는 것 같은데 어떻게 믿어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고 잘 아는 것 같은데 결국은 뭘 하고 있어요? 이 영적인 것. 그러니까 해가 지고 달이 뜨고 뭐 구름이 끼면 그 다음에 뭐 비가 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있지는 않은데 영적인 것을 도대체 모르고 참 답답해해서 예수님께 찾아오는 이런 부분들 있습니다. 뭐 물론 영적인 뉴스 하나를 모르고요. 불신앙 기본적으로 깔려 있고 또 불순종, 결국 사랑이 없고, 어떤 사랑이요? 영혼 구원에 대한 사랑이 없고, 이 시대에 대한 뭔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하는 사랑의 부분이 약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7절에 보면 자꾸 육신의 일에 끌려갑니다. 자기 마음과 생각은 어떤 한 부분은 말씀 듣고 하면 복음 위에 살고 내가 전도 선교 해야지 하면은 결국 육의 사람은 거기에 쓰임 받지 못하는 겁니다. 헌신되지 못하는 거죠. 네, 그렇죠. 우리 그 렘넌트들 중에서도 보면 조금 성공한 렘넌트들 이래 보면요, 굉장히 뭔가 이 복음과 이거 참 은혜도 받고 해요. 그렇지만요, 실제적으로 복음에 일에 헌신되어지고 또 헌금을 하고 또 시간을 사용되어지고 사역이 되어지고 이 전도 운동을 놓고 렘넌트 키우는 이런 것들이 지속이 안 돼요. 조금 조금씩은 돼요. 이제 여기 자기의 정도에 따라서 조금 뭔가 뭘 하다가 말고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예 우리는 정말 교사 선교국의 렘넌트를 키울 때 정말 이 영적인 영의 사람으로 이 성령의 사람으로 좀 키울 수 있는 이런 응답들이 있어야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이 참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각인뿌리 체질을 훈련시키고 실제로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이 응답들은요, 여러분이 응답받는 현장에 데리고 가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 속에 함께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때 성령의 역사, 성령 충만을 함께 이렇게 받게 되면은 그들이 여러분 같은 제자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마가다락방에 참석한 사람이 또 마가다락방 운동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 안디옥 교회 이 역사를 본 사람이 또 그 응답을 받고요. 우리 세례 요한의 제자가 에베소에 있지 않습니까? 사도행전 19장에. 그 사도행전 19장에 보면 그들이 그렇게 오래 있어도 그 현장에 그리스도 운동이 안 되었지 않습니까? 근데 바울 만나서 그리스도를 정확하게 듣고 안수 받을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때 함께 팀에 대해서 에베소 지역에 그 역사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결국은 우리가 영의 사람은요, 어디서 태어나냐면은 이 다락방 운동에서 태어납니다. 성령의 사람은 성령의 역사하는 그곳에, 성령의 충만한 이 은혜가 있는 그곳에서 함께 나누어서 응답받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락방으로 초청하고 또 다락방에 우리 응답받는 사람을 간증자로 초청해서 이 응답받는 이런 부분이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또 그런 것을 활용하여서 이번에 묵상팀이 생기면요, 우리 팀에 와서 묵상 이렇게 하다가 불신자가 뭔가 변화가 일어나서 그런 사람을 간증자로 세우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런 우리 운동이 실제적인 우리의 운동입니다. 뭐 불신자도 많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특히 우리가 복음운동에 아주 중요한 이런 응답들은 우리 함께 성령의 충만함 받은 사람이 함께 포럼할 때, 또 메시지할 때, 또 함께 기도할 때, 함께 또 팀에 대해서 움직일 때, 이때 많은 제자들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큰 세 번째 성령의 사람들로 계속 이루어지게 돼 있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진 사람, 성령의 인도와 역사가 주가 되어진 사람, 성령께서 인도하신 그 인도가 바로 되어질 때 움직이는 사람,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 움직이는 사람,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전도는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팀 맞추어서 함께 기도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나 혼자밖에 없다. 괜찮습니다. 교회 혹시나 전도 운동할 사람 내밖에 없다. 괜찮습니다. 또 우리 그 지역에 뭐 진짜 어떤 모든 우리 시도에 내 혼자밖에 없다. 괜찮습니다. 혼자 언약 잡고 기도합니다. 그죠? 감사하죠. 또 우리는 지금 온라인이나 또 많은 우리 또 미디어 시스템 통해서 응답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말씀 듣고 기도만 하고 있으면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은혜부터 주셔요. 여러분에게 먼저 하나님의 표시를 주셔요. 전도자로 쓰시는 시작부터 주십니다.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어떤 데는 치유되기도 하고 담대하기도 하고 어느 날 하나님의 사명과 미션 통하여서 정말 눈물로 감사하면서 나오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당연히 문들이 열리고요. 문 열리면서 이제 어느 날 보니까 세계를 움직이는 전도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참 감사하게도 이렇게 그 복음 몰랐을 때 모든 전도 운동과 모든 목회를 그만둘 했는데 이 복음 운동 딱 만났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정말 은혜와 이 성령의 인도와 역사 속에요. 정말 이 중남미와 세계를 움직이는 이런 전도에 쓰임받고 있다는, 크게 심부름하고 있다는 것 너무 감사한 거였죠. 이것은 절대로 저의 뭐 열심과 노력이나 이게 아닙니다. 바로 성령께서 바로 움직이시는 주인 되으시는, 그리스도가 주인 되으시는 그 축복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내적으로 열매가 나오죠. 성령의 열매가 사랑부터 온유 절제까지 나옵니다. 정말 현장을 두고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내 계산, 내 생각할 필요도 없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정말 그 현장에 제자들 이 응답을 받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우리 40일 훈련 이렇게 하면서 저는 따로 한 사람 한 사람 만나 팀 사역하고 그게 미션 주고 또 지속할 수 있는 이런 응답을 놓고 팀 구성하고 이런 일들을 주고 하는데요. 그때그때마다 지혜를 주시는 거였죠. 그때그때마다 인도하시는 거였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 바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는 겁니다. 여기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서 내가 죽어야 된다. 자꾸 크게 초점 두면 안 됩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야 된다. 성령의 이 인도와 역사가 일어나야 된다. 이것이 딱 이렇게 정리가 딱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죽어야 된다. 내가 행동을 안 해야 된다. 또 내가 행동을 해야 된다. 내가 안 해야 된다. 이런 어떤 초점을 두고 갈라디아서 2장 20절 생각하면은 절대로 응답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넘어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인 되어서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인도와 역사가 있어야 된다. 이런 응답을 받아야겠죠. 그래 되면 새 능력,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전도자의 여정을 마음껏 가는 겁니다. 뭐 부해도 괜찮고 풍성해도 괜찮고 갑자기 먹을 거 없고 비천해도 괜찮고 좀 가난해도 괜찮고 누가 뭐 좀 욕하고 핍박이 와도 괜찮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것은 그냥 뭐든지 만들 수 있다 이게 아니라 내가 어떤 상황이 와도 상관없는 겁니다. 전도자의 여정 속에 결국은 세계를 바로 살릴 수 있는 그 길을 갈 수 있는 겁니다. 바울처럼 그 응답의 축복이 열리겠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2장 14절 16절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임이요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다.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졌느니라 했습니다.
참 성령의 사람은요, 다르죠. 오늘 귀한 축복을 가지고 응답을 받을 수 있도록 지금부터 우리의 끊임없는 중심, 다락방, 언약 잡고 기도하는 것. 그래서 사도행전 2장 같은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 여기에 바로 그리스도가 주인된 사람의 삶의 초점입니다. 고민하지 말고 계산하지 말고 어떻게 할까 너무 많이 이렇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지나간 거, 상처 다 내려놓고 언약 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묵상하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이 일어나도록, 하나님 나라 일이 일어나도록 기도하는 거죠. 언약 잡고 기도할 때 우리 스님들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237 나라 교육 현장과 많은 우리 렘넌트 살리고 응답받고 세계 복음화의 축복 누리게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함께 우리 귀한 스님들이 정말 여러분의 연약함도 치유되는 귀한 축복이 있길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스님들 또 오늘 함께 또 포럼도 들었습니다. 이번 주에 있을 묵상팀 정말 불신자 모든 현장에 또 정말 우리 교사 선교의 모든 현장 속에 응답받는 망대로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되 이 귀한 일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으로 정말 이 명상 운동을 하는 3단체를 능가하는 그런 응답들이 있게 하시고 지금 각 종교와 많은 우리 정말 그런 명상 단체들이 파고 들어왔는데 그것을 뛰어넘는 또 그것을 살릴 수 있는 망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를 놓고 우리 교사선교에 함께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우리 모든 스님들 하나님 묵상의 이 축복을 통하여서 그리스도가 주인 되게 하시고 언약 잡고 기도하는 축복을 통하여서 앞으로 237 5천 종족의 교육 현장 살리고 세계 복음화의 축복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